끊기면 어떡해? 2경기 1쿼터 끊겨서 다시 찍어요.
야!
몇 분 끊긴지 모르겠는데.
내가
아니 이게 동영상이.
아,
근데 이거 또 끊긴 거 아니야? 아이클라우드 공간 부족하다고 끊긴 건데.
일단 뭐 시간 확인해보면 되겠지. 지금 1분 반 남았어.
오, 야, 뭐야. 꼈어?
미끄러웠어, 미끄러웠어.
미끄러웠구나. 미끄러웠어. 파울이야? 이게 여기 사이드.
조심 조심. 1분 남았습니다.
어허. 인정. 48초. 어? 퀵 3? 오, 잡았다. 가비. 어, 3? 오, 형광이
미쳤네.
그 집착성이 많이 들어. 20초야, 20초. 17초. 12초. 10초.
안 닿았어, 림 안 닿았어, 림 안 닿았어.
6초.
6.
끝, 끝.